우리 수호 선배님 평소에 운동 좋아하시죠?
그럼요.
네, 그런 수호 선배님의 여러 운동신경을 알아볼 수 있는 미니 철인 삼 종 경기를 준비했습니다.
네.
네.
아, 철인 삼 종이요?
철인 삼 종.
철인 삼 종.
미니입니다, 미니. 그런데 이제 종목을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네.
자, 페트병 세우기. 뭔지 아시죠? 이렇게 던져가지고 세우는 거. 실제로 여기 지금 물이 좀 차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세우기 좋게 일정량 비우시는 것도 선배님의 역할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자, 물병. 그 다음은 네, 제기 열 개 차기.
네.
제기 열 개 차기.
아, 제가 제기를 초등학생 이후로 차본 적이 없어서, 아, 큰일이네요.
아, 네, 제기 차기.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 젓가락을 이용해서 탁구공 열 개 옮기기입니다.
열 개.
네, 이렇게 <laughs> 세 가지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,
아, 이게 정말 철인 삼 종이 맞나요?
아, 이 정도면 철인 삼 종이라고 할 수 있죠.
<laughs> 예. 아, 이 정도면 철인이군요. 아, 네네.
그런데 끝나지 않았어요. 이 세 게임을 모두 합쳐서 일 분 안에, 일 분 안에 하셔야.
그냥 틀리라고 페널티 받으라고 만든 미션인 거죠?
<laughs> 원래 이런 게임은 보상보단 페널티가 더 좋은 법이에요. <laughs> 네, 그럼 어떻게, 아니면 뭐 연습 게임이나 아니면 지금 이거 물 조금 비우실 시간 필요하니까.
알겠습니다. 아, 네네네.
네, 좋습니다.
물이나 좀 먹어보죠.
이게 꽉 차 있으면은 성공을 할 수가 없고 좀 비워줘야 되거든요. 네, 감각에 의지해서 정확한 무게를 찾으려고 목이 마르신 건 아니죠? 그렇게 많이, 어, 네. 또 전략이 있겠죠? 또 선배님만의.
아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어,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좋습니다. 그러면 타이머 준비되셨죠? 좋습니다. 그럼 시작을 해볼 건데, 어, 제기는 안전상 이쪽에 내려가서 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아, 여기 마당에서.
네네네. 이 앞쪽으로 내려가서 칠 수 있도록 저희가 해드릴 거고요.
알겠습니다. 네.
자, 그러면 준비되셨을까요?
그러면 이건 한 번만 세우면 되는 거죠?
아, 그럼요.
이걸 세우고 이걸 들고 내려가서 열 개를 차고 이걸 열 개를 옮기는 걸 일 분 만에요.
내려가서 열 개 차신 다음에 올라오셔서 젓가락으로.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대단한 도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준비되셨나요?
네.
자, 그럼 준비 시작! 주우셔야 돼요, 주우셔야 돼요. 저희 시간을 멈추지 않습니다. 어, 바닥도 괜찮습니다. 아, 자, 몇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. 아, <laughs> 지금 빨리, 지금 빨리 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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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워. 자, 다시 한 번. 아, 아까보다 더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, 될 듯 말 듯.
저희 삼십오 초가 남았습니다, 지금.
페널티를 받는 걸로 하고
<laughs> 네, 제기차기! 제기차기! 얼른 내려가세요, 얼른 내려가세요!
어차피 시간은 끝났습니다.
네. 아, 자, 제기차기, 제기차기.
조심하세요.
어, 하나, 둘! 합계로, 합계로 쳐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, 네 개. 자, 다시 한 번. 다섯, 여섯. 해보세요, 해보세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. 봐드리겠습니다. 아홉, 열. 아, 성공! 오셔서 시간은 끝났는데 너무 더우시죠? 어, 계속 하시는 거예요?
그래도
끝까지 한번 지켜볼까요? 포기하지 않는 우리 손수호 선배님 모습!
그래도 먼 길 오셨는데 저 젓가락질하는 건 보고 가셔야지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네.
자, 실력하시는 네.
이거는 마이크 잡고 할 수 있으니까.
자, 실력 제가 갖다 드릴게요. 네.
네.
자, 넣으세요.
그래요. 어, 원래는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차피 페널티니까.
<laughs> 어, 어, 잘한다.
자, 자, 생각보다 잘하죠?
와, 두 개, 두 개. 오, 와, 세 개. 이야, 이거 어려운 건데.
제가 제가 젓가락질을 나쁘지 않게 배운 것 같아요.
네.
뭐 비록 왼손잡이지만 네.
<laughs> 와, 어, 잘하세요. 예, 어, 좋아요.
음, 아 제가 또 이런 재주가 있었군요.
야, 와,
<laughs> 혹시 아 감사합니다. 아 좋아요. 네.
성공! 아, 네.
아
야, 시간, 어, <laughs> 시간이, 어, 이게 뭐죠?
예.
무슨 일이죠?
와.
자동 재생이 또 또 됐었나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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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하지만 아쉽게도 일 분을 넘긴 관계로 실패!
아. 네.
네, 무시무시한 페널티를 또 받으셔야겠습니다.
아. 하.
어떻게 좀 각오가 좀 되셨나요? 페널티?
네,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졌으니까 제대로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
페널티 지금 준비되셨을까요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페널티를 공개해주세요!
집에 가세요. <laughs> 아.
이야.
딱 한 번만 할 거예요.
자, 여러분들 귀를 열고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천천히 음미하듯.
그, 오늘 또는 너무 힘들어. 음.
여기 상자에 손 넣고 이케 이케 해서 무서웠다. 그리고 제기도 이케 이케 차서 발도 많이 아파. 그리고 젓가락 잡고 이케 이케 나루대에서 손가락도 많이 아팠어. 유유. 또 오늘 너무 힘드니까 잘했다고 칭찬해줘. 응? 예쁘다고 칭찬해줘. 응? 와.
박수 한번 주세요! 아, 이게 페널티라고요? 이렇게 소화를 잘하는데 이게 어떻게 페널티예요?
정말.
네, 그래도 너무너무 고생해 주셨습니다.
<laughs> 아, 네네네.
네, 이렇게 물건 맞추기에 이어서 네, 미니 철인 삼 종 경기까지 네, 이제 몸 좀 좀 쓰셨으니 좀 긴장도 좀 풀리고 몸도 좀 풀리시죠?
아, 아, 예. 아니요.
아니요.
지금 벌칙을 하고 나니까 다시 시작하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, 좋습니다.
너무너무 떨리네요.
어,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네, 그럼 바로 다음 순서 진행해 볼게요.
네. 네.